저번에 디아블로4 베타 플레이를 했더니 깊은 창고에 박아두었던 디아블로 3편이 생각났네요. 2년인가 3년 만에 들어온 것 같은데 고행 난이도가 많이 추가되었습니다. 가장 어려운 것은 무서워 보이니 일단 적당히 타협하여 입장합니다. 이거 생각보다 적이 너무 약합니다. 제 접속은 2, 4년 만인 것 같은데 실제 플레이는 4, 5년 만이라 기술 효과도 모르겠고 무슨 세트를 입었는지 연계는 무슨 순서인지도 하나도 모르겠는데 다 한방이네요.
아, 드디어 만났군요.
적이 너무 약해서 가장 최고 난이도 고행으로 바꾸고 입고 있는 장비가 뭐였나 한번 읽어봅니다. 제가 플레이했을 때에는 천상의 주먹이 인기였나 봅니다. 아이템을 하나하나 읽어봐도 뭔 소린지 복잡하니 머리에 하나도 안 들어옵니다. 네팔렘 균열에 입장했는데 뭐 연계 이런 거 없이 대충 천주만 찍어도 한방에 죽네요. 죽음의 숨결 저거 수집한다고 엄청 고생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드디어 차원 균열 보스가 나왔으니 빠르게 잡고 대균열을 한번 봐야겠습니다.
공간에
대균열은 102단에 도전했다가 접었나 봅니다. 요즘에는 150단 이상도 하는 것 같던데 맞나요? 정예가 아닌 잡몹은 뭐 쉽게 잡을 수 있네요. 문제는 저도 스치면 죽습니다.
아직 안 되겠.
그리고 정예 몬스터는 딜이 안 들어가네요. 잡을 수는 있는데 대균 시간이 많이 부족할 것이 뻔합니다. 결국 시간 안에 잡는 것은 포기했지만 보상이라도 받을 생각에 보스를 잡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가장 많이 플레이했고 좋아했던 고도술사로 일반 균열을 도전했습니다.
아직 안 되겠.
소환몹으로 뭔가 했었나 봅니다. 지금 보면 참 답답하고 느린데 손이 덜 가서 편하긴 하네요. 뭔가 막 화려해서 눈이 아픈데 일반 균열 보스도 잡았으니 대균도 한번 도전해봐야겠습니다. 원시 고대라는 아이템도 있었네요. 같은 대균열 102단에 도전했는데 이거 잡몹도 못 잡습니다.
시간이
무적이라는 생존기가 있어서 버티기는 가능한데 정예몹을 만나면 딜이 너무 부족해서 포기하는 것으로 디아블로 3편 수면제는 여기까지입니다.
아직 안 되겠.